오늘 그 응어리를 풀고 은혜 안에 거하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사람이 쇼크를 받으면 이 마음에 어떤 응어리가 진다는 거예요. 그것을 쉽게 말하면 어떤 분함, 뭐 두려움, 미움 그런 같은 이제 응어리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있으면 소위 이제 우리가 마음이 아프다고 얘기하죠. 마음이 아프다고 얘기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두 종류의 사람이 나오죠. 하나는 요셉이고 또 하나는 요셉의 형들입니다. 자, 이 두 종류의 사람들은요, 그 마음의 다름으로 인해서 인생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예요. 결론부터 말하면 요셉은 인생의 모든 것들을 풀었습니다. 그 응어리를 풀었기 때문에 자유롭고 하나님 안에서 복을 받고 은혜 안에 거할 수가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요셉의 형들은요, 그걸 풀지 못하고 살았기 때문에 항상 불안했고 또 초조했고 아주 옹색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풀면서 사세요. 내가 니네 때문에 이렇게 고생했는데 너네 이제 똑같이 한번 받아봐라 라고 하는 마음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 안에 그 은혜를 누리기 때문에 눈물을 흘리며 그들을 반길 수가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주 중요한 겁니다. 우리는 과거에 매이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과거를 잊어버리고 그 응어리를 풀어버려야 우리는 은혜 안에 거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풀어주셨어요. 우리의 과거를 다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그 책에 매여서 인생을 낭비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하찮은 물질이나 욕망 때문에 질투하고 죽이는 일이 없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없었다는 거예요. 노예로 풀려갔어도 혹은 감옥 함께 들어갔어도 형통함이 있었더라. 성경이 증거하고 있었잖아요. 요셉은 어땠습니까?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버렸다라는 거예요. 로버트 실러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고난이 우리를 삼켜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에 대한 두려움이 우리를 삼킨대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바라기는 은혜 안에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